Ich habe das gezeichnet.
Das gezeichnet. Gezeichnet.
Gezeichnet. Ich habe das gezeichnet.
Ja, jetzt bin ich zufrieden.
<laughs> 저는 지금 여기 지역에 사시는 교환학생분들과 네, 한국인 학생분들끼리 모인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힘든 하루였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과제하고 수업 두 개 듣고 요가 수업 열심히 듣고 지금 완전 지쳐 있어요. 게다가 오늘 시리얼 아침에 먹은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먹어서 물밖에 안 먹어가지고 초코우유 먹었구나. 초코우유, <laughs> 초코우유 두 모금 먹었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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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소가 굉장히 흔합니다. 소, 양, 닭, 말, 당나귀까지.
당나귀.
저, 제가 그런 곳에 살고 있어요. 해가 지고 있어요. 지금 시각 여덟 시 삼십오 분. 이제 열 시 때쯤 되면은 완전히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아직 밝아요. 저희 지금 배고파서 샌드위치랑 푸딩이랑 음, 햄이랑 치즈 가져갈게요. 샀습니다.
너 먹어.
음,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괜찮아.
이거 제가 썰었어요.
아,
만든 거 아니에요?
아, 아, 이거.
아, 이거.
와.
<laughs> 그리고 모히또를 대접받았어요.
응.
맛있어요.
아, 맛있어 보여.
우와.
맛있어.
밥맛이 좀 많이 덜해요.
술 신기하다 이거.
신기해.
내 칼라도 때문에 그런 거지. 아. 아, 목수 안 치고 뭐해?
와. 아.
독일식 짠 할까요, 우리? 짠.
와.
그래, 짠 나랑 막 먹었어.
짠. 짠.
진짜 맛있다. 쿠바 리브레.
쿠바랑 관련.
진짜 난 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안녕하세요. 다음 날입니다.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걸로 요리를 하겠습니다.
Dus we gaan uh, daar vanavond. Ja, dan. Uh,
어떻게 해야 되지?
dan, dan, dan.
역할도 많아.
어, 여기 있어. 그거 치즈 칼이고.
진짜로?
응.
내가 해도 돼.
제 고기 준비됐습니다. 다 하고 있습니다. 되게 이상적인 가정집이에요, 여기.
접시가
보여드릴게요. 살짝 공개. 거실. 되게 아늑하죠? 그리고 고양이도 있다는데 숨어 있어요.
그것이 고양이지.
찌개 끓여야죠, 이제.
끓여줘, 빨리.
뭐 고기 이거 감자 먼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에다가 돼지고기를 싹.
많이 안 했거든? 하나로 이렇게 나눠.
고추참치 기름을 조금 넣었습니다. 여기에 돼지고기를 볶아줍니다. 금방 참치캔 넣고 고추장 조금 넣어서 끓였어요. 설탕도 넣었습니다. 달짝지근합니다. 티에다가 우유를 넣어 먹는 사람 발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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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따라하기. 어느 정도 넣어야 되죠?
발견이라니.
음.
진짜 신세계야.
뭐지?
잘못했다. 옆으로 흐른 것 같은데? 괜찮아.
감사합니다. 아, 맛있어.
우리 한국, 한국인 줄.
완벽 한식 코스입니다.
어제부터 한국 온 것 같은데.
와, 숭늉 오랜만이다. 아, 그리웠어, 숭늉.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엄마가 맨날 해줬는데.
맞아.
대박이다.
음, 이거다. 이게 티보다 맛있어.
대박이다.
아, 약간 그 우유 크림?
아.
나눠 먹어야 맛.
맞습니다. 맛있겠다.
그럼요.
좋아요.
음, 맛있어. 음, 더 맛있는데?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사.
원래 그렇게 배우는 거지.
응. 좋아, 좋아. 보는 거?
응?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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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아, 그래. 이거 크로와상?
응. 큰 거.
이게 반반이 맛이 달라.
그러네.
어, 그러네.
그냥 나눠 먹어야 돼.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망했어요 지금.
왜? 괜찮아.
모짜렐라가 좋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이쪽.
저희는 네덜란드로 가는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네팔 여자애들은 태어나서부터
네덜란드에 왔습니다. 프라이마크라는 곳에 쇼핑하고 있어요. 우리가 여기 같이 소풍 왔습니다. 우와.
굉장히 크게 생겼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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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독일말 더치어로 해야지. Hallo.
동물 만났어요.
마이크 막아야겠다.
반갑다고 귀를 막 흔드네요.
오! 뭐야?
뭐야?
귀를 돌려?
반갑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
나도 저거 볼래. <laughs> 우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는데?
이게 무 아니에요? 아니다, 뭐였지? 아니요, 눈썹 아니야.
얘네들은 뭐지? 맛있다. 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맛있다. 냠냠냠냠.
무서워.
뭐야, 쟤네들? 쟤네들 누구야? 글쩍글쩍 벅벅 <laughs> 벅벅. 어, 온다 온다 온다.
우리 버스 시간 늦을 것 같은데요?
가자, 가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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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살아. 빠이빠이. 간장 계란밥, 베이컨, 콩. 잘 먹겠습니다.
아무 고민이 없어. 먹는 순간만큼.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 더워. 날씨 역시 오늘도 좋고요. 오늘 메뉴는 제가 듣기로는 닭갈비랑 감자전이랑 그런 거. 여기서 한식을 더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요즘에 먹고 싶은 거는 고기 냉면, 육삼냉면 먹고 싶어요. 근데 여기 냉면을 찾아봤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한국에서도 육삼냉면 한 육천오백 원 아닌가? 되게 오랜만에 켰거든요, 카메라를. 잘못 왔다. 이거 올 때마다 헷갈려. 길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치. 이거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단 말이죠? 한 일주일 만에 켰나? 아닌가? 이렇게 제대로 찍은 거는 되게 오랜만인데 그동안 뭐 했냐? 과제를 했어요. 과제가 해도 해도 안 끝나더라고요. 사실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하나를 너무 오래 붙잡고 있어요, 제가. 제가 완벽주의자라서 동영상을 찍을 겨를도 없었고, 그래서 막 밥도 막 대충 먹고 시리얼이랑 우유랑 막 그냥 먹고 막 토끼다. 토끼. 대놓고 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반갑지만 이따가 같이 놀기로 하고 자주 보니까요. 어차피 토끼들 되게 자주 봅니다. 몇 마리랑은 번호도 알고요. 카톡 친구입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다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말이 많죠? 그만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갑시다. 짠! 닭갈비, 된장찌개, 파절이. 완벽한 저녁 식사입니다.
음.
명이나물. 직접 담근. 명이나물 처음 먹어보는데 나?
처음 먹어봐요?
응.
고기랑 싸 먹으면 되게 맛있어. 구운 거.
아, 이게 그거구나. 고깃집에 나오는 거.
마늘 향 나.
음, 맛있어. 뭐야, 어떻게 만든 거야?
간장 끓여서 그냥 부으면 돼요. 씻은 다음. 되게 편.
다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진짜 다행이네, 집에. 모르다고? 힘들 것 같은데? 좀
커피 타임.
달달하고.
좀 계란맛 나지 않아요?
음.
여러 종류가 있는데 막 다 과일 기본 만 오천 원씩 막 하니까 더 괜찮아.
음.
컵이 너무 예쁘다. 색깔이. 오늘 하루 끝.
이집 가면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장을 봐왔는데요. 너무 목이 마른 거예요. 막 갈증이 나가지고 시원하고 막 과일 같은 거 너무 먹고 싶어서 진짜 필요한 것도 안 사고 이런 걸 사왔거든요. 오렌지 주스랑 버터, 도, 버터 우유? 버터 우유? 복숭아 이거 납작 복숭아래요. 귀엽죠? 사왔고 요거트 그리고 딸기 사왔습니다. 총 오 점 팔칠 유로 나왔습니다. 살 것 같아요 이제. 아까 진짜 더워 죽는 줄 알았는데 저는 이걸 먹으면서 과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오렌지 주스. 과제가 애니메이션 만드는 거예요. 캐릭터, 그래서 그거에 쓸 캐릭터를 만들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할머니 캐릭터, 음, 여자, 얘는 남자. 은근히 재밌어요. 이제 소품 같은 거를 만들어야 합니다. 열심히 과제를 하고 과제를 하고 과제를 하고 과제를 또 하겠습니다. 과제가 참 많습니다, 이번 주.